듬뿍듬뿍 바르시기를 추천드려요. 이것만 발라도 마치 수면팩 한 것처럼 다음날 아침 얼굴이 물광 피부가 <laughs> 되어 있더라고요. 콜라겐이라는 이름 그대로 단백질 성분이 가득하기 때문에 피부에 필요한 콜라겐이 그득그득 들어있습니다. 보통 갈바닉에서 알로에 겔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알로에 겔은 그냥 피부에 진정만 주는 작용을 하고요. 이 겔 콜라겐은 피부의 탄력과 재생에 집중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심한 건성 피부인데요. 확실히 이 겔 콜라겐을 바른 후에 타임 히어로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마사지하면서 흡수를 시켜준 날은 속 건조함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스킨볼릭의 꾸준템인 비타민 폼 클렌징이에요. 되게 오일처럼 생겼는데 폼 클렌징입니다. 요게 꾸준템이자 베스트템답게 리뷰 오 점 만점에 오 점으로 정말 평가가 좋은 제품입니다. 요 비타민 폼이 인기 있는 이유가 레몬 추출물이 함유되어서 얘로 세안을 하면 피부가 맑아지고요. 세안 후에 피부가 당김없이 촉촉해서 재구매가 많은 상품이라고 합니다. 레몬 추출물에 정제수를 한 방울도 넣지 않아서 원액 그대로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가볍게 손으로 거품 내기도 하는데요. 한 번 펌핑해도 거품이 잘 나요. 보통은 미아에 펌프 한번 눌러서 거품을 내서 얼굴에 쭉 마사지를 하면서 클렌징 해줍니다. 얘를 팩처럼 사용하시는 분도 있어요. 얼굴에 살짝 일 분 정도 두어서 미백의 팩 효과까지 있는 제품입니다. 레몬의 순수 비타민씨 때문에 매일매일 맑아지는 피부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 레몬 성분 자체가 눈 주변에 가면 조금 따가운 경향이 있습니다. 요건 성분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순수 레몬 성분 때문에 그렇다는 점, 전성분 가장 유해 성분이 낮은 유아 화장품과 같은 등급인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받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 골드 마스크팩 완전 추천해요. 계절이 바뀌면 피부 결도 푸석해지는 게 느껴지는데요. 가을엔 결혼식도 많이 있고 해서 집에서 틈틈이 집중 관리를 해주시면 좋죠. 오일과 크림이 매일매일 먹는 피부 음식이라고 하면 요 골드 마스크는 피부 영양제, 피부 보약이라 보시면 돼요. 피부의 진정한 flex는 골드죠. 클레오파트라 시대부터 미용으로 사용된 금은 금에서 발생시키는 미세한 전류가 우리 몸속 전류랑 유사해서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이온 작용으로 피부 재생 효과가 탁월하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가 밝아지고 혈색이 개선되는 게 즉각 보여요. 에센스에 있는 이십사 개의 순금 보이시나요? 골드뿐만 아니라 피부에 좋은 로얄 젤리 추출물과 hydrolyzed 콜라겐 추출물도 있어서 정말 값비싼 재료들을 듬뿍듬뿍 담았어요. 팩은 에센스뿐만 아니라 시트도 중요해요. 금박벌집 패턴의 시트는 얼굴 윤곽을 조여주어서 리프팅 효과까지 있죠. 끈적일 것 같지만 전혀 끈적임이 없고요. 하고 난 이후 피부 맑기가 완전 달라서 진짜 잘 만들었구나 싶어요. 나이 들면서 눈, 코, 입이 예쁜 것보다 피부결 좋은 사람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피부 노화로 처지는 게 어쩔 수 없지만 리프팅을 위해서 요즘 더 골드 마스크팩을 열심히 쓰고 있어요. 특히 저는 여행 갈 때는 골드팩 무조건 가지고 가요. 여행 가서 햇빛 자외선에 노출될 시간이 더 길어서 피부가 더 지치게 되거든요. 자기 전에 꼭 골드팩을 십오 분 정도 하고 흡수시킵니다.
바르는 보톡스라고 불리는 acetyl hexapeptide 에잇 성분이 가득 들어서 피부 탄력을 무너지지 않게 해줘요.
스킨볼릭 탄생이 원래 전문적인 esthetician 분들이 수입 제품으로 에스테틱에서 사용을 하시는데 이 수입 제품들이 우리나라 여성들 피부에 잘 맞지 않아서 트러블도 많이 생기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만들자 해서 만들어진 브랜드라고 합니다. 특히 한국 여자 피부에 정말 잘 맞고 테라피 효과까지 줄 수 있어서 호텔 스파들에 보통 납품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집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한번 스킨케어 제품 좀 바꾸고 싶은데 어떤 걸로 바꿀까 고민하셨던 분들이나 에스테틱에 갈 수 없으니 집에서도 좀 꾸준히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공동구매 때 저렴하게 이 스킨볼릭 제품 추천드립니다. 좋은 건 함께 써요. 감사합니다.